빰빰 빠바밤 빰빰 빰빰 빰빰. 자, 여러분들 오늘 해보실 플래시 게임은요, 원래 제가 마인크래프트를 해야 되는데 그냥 플래시 게임이 하고 싶었습니다. 바로 떡국 만들기! 만들어볼까요? 블루볼. 여러분들 여기에 아마 부금이 있을 거예요. 아, 이 부금은 왠지 저작권 걸릴 것 같아. 안 틀래. 블루볼 땡땡. 추운 날씨 때 난로 탁자에 따뜻하게 지내는 건 좋지만 좀 땀이 나군. 아우 배고파. 아우 배고파. 배가 고프네. 그나저나 오늘이 며칠이었지? 19일? 2월 19일? 2월 19일이네요. 2월 19일? 잠깐, 2월 19일은! 그래, 좋은 생각이 났어! 뭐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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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 왜 이렇게 많아? Rainbow gold silver에. 뭐야, 왜 이렇게 큰 소리로 말하는 거야? 즉, 오늘은 바로 설날이잖아. 설날이라 하면 뭐니뭐니 해도 떡국이지. 떡국을 만들어 먹는 게 어떨까? 떡국? 떡국이라고? 떡국이라고? 그래, 만들어 먹자. 자, 일단 떡국을 만들기 시작하겠네. 일단은 재료부터 확인해야 될 거야. 자, 가래떡, 다진 고기, 마늘, 다진 마늘, 채소, 파, 달걀, 간장, 소금, 다시마, 김가루까지. 자, 아참! 고기에 마늘 파는 저희 일원들이 다져놓았다네. 그리고 고기를 다지기 전에는 핏물을 빼주신 다음 물을 삶은 후 결 반대 방향으로 써는 걸세. 이거 뭐 거의 뭐 요리 방송 아닙니까? 예, 저는 지금부터 요리 유튜버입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떡국을 만들어 보겠네. <laughs> 자, 여러분들 떡국을 만들 때는 어떻게 하냐? 자, 그럼 시작하겠네. 자, 우선 냄비를 클릭해야 됩니다. 냄비. 물을 담아주고요. 물은 블루볼이 부어뒀다네. 자, 다시마로 육수를 내야 됩니다. 물을 끓여. 물이 끓여지는 동안 도마에다가 떡을 썰 거예요. 굉장히 칼질을 잘하기 때문에 떡을 아주 쉽게 클리어합니다. 아직 두 개를 더 썰었다고? 와씨. 오케이, 굉장히 빠르죠, 여러분들? 굉장히 빠릅니다. 도마를 치워버립니다. 자, 육수가 다 끓었어. 자, 간장과 소금으로 벌써 간을 해? 자, 떡, 썰은 파, 다진 마늘, 달걀 한 넣으면 된답니다. 일단은 떡을 넣어주고요. 썰은 파를 넣어주고요. 다진 마늘을 넣어주고 달걀을 넣어줍니다. 그 다음에 끓일 때까지 기다리면 wait, 잠깐 기다려주세요. 자, 이렇게 하면 다 끓인 거래요. 자, 이렇게 하고 다진 고기 김가루 올려주면은 이와, 떡국이 완성됐다. 이야, 엄청 맛있겠는데? 따뜻한 떡국 맛있겠다. 그러게, 나도 떡국 맛있게 보여. 동감이야, 따뜻한 곳에서 먹으니까 더 좋지. 설날인데 나가 떡국을 먹으려 하니 분위기가 생생하구만. 그러게, 나도 같은 생각이야. 이야, 떡국을 먹고 싶어지네. 그럼 설날을 맞이하여 다같이 건배를 하도록 하세.
건베이. <laughs> 자, 여러분 이렇게 해가지고 떡국을 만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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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끝났어요. 바이.